안녕하세요 여러분. Hello everyone, welcome back to DYNAMITEKOREAN. 네, 오늘은 제가 어, 영어를 안 하고 한국어로 할게요. 설명이 어려우니까. <laughs> 유플러스에서 그 증강현실 기계죠. Device. 네, Augmented Reality, Augmented Reality. 네, 네. 뭐, 에 따라서는 뭐 사실 저기 혼합현실이 뭐 될 수도 있지만, 어쨌든 그 이 Nreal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출시한 이 증강현실 글래스의 체험단을 모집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어, 응모했는데 선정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를 받았는데, 그 리얼글래스하고 함께 엘지 브이 피프티, 네, 체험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물품을 받았고요. 요걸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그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제 업로드를 할 건데, 업로드 잘하면 이게 대략 한 칠십만 원 되거든요. 칠십만 원짜리 이 상품을 준다고 합니다. 저에게. 뭐 일 등 하면은 더 좋은 상품도 있고요. 일 등까지는 기대 안 하고 증강현실 글래스를 얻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사용하고 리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언박싱 할 거예요. 네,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칼 안 갖고 왔네. 잠깐만요. 만약에 떨어지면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뽁뽁이랑 이런 거 잘 갖고 있어야 돼요. 이거는 그 왜 브이 피프티가 같이 왔냐면, 이 브이 피프티 디바이스에다가 연결을 해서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기반의 장비고요. 그 피씨 기반이 아니고, 그 제가 뭐 밖에 나가도 뭐 삼백육십 도 공간에 이 화면을 이용해서 그 가상현실 혹은 혼합현실, 뭐 제 생각에는 오히려 그 증강현실보다는 혼합현실 쪽에 더 유용한 디바이스일 것 같은데, 음, 여기서 어쨌든 그 필름이 좀 험난하게 붙었네. 뭐 반납해야 되는 기계니까 어쨌든. 네, 뭐 뭔가 넘버가 있어요. 가리고 브이 피프티. 저는 뭐 삼성 폰을 쓰고 있지만 제 폰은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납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소중하게 뜯겠습니다. 네. 어, 요거는 뭐 일종의 빔 프로젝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, 나 혼자만 즐기는, 내가 안경, 그러니까 제품을 착용하면 제품을 통해서 스마트폰에서 비춰지는 영상을 볼 수 있죠. 물론 뭐 앱을 설치해서 그 앱을, 앱을 이용하면은 여러 가지 방법의 활용도가 있을 텐데, 네. 자, 그림자 때문에 Wow. Nreal with U plus five G. 네. 음, 뭐, 아, 설명서도 있구나. 보시면 일단 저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고, 나라, 오, 뭐, 뭐, 오, 이거는 좀 천천히 설명하겠습니다. 어쨌든 박스가 있고, 제일 중요한 부분 열어보면, 자, 예, 어, 제일 중요한, 오, 이거 되게 렌즈에 상처가 나면 안 되니까 그런지 엄청 꼼꼼하게 안에 재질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네, 문제의 nrealglass. 이게 뭐 유플러스에서 함께 출시하긴 했지만 제가 알기로 Nreal이라는 그 브랜드에서 만든 그 증강현실 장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하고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C포트를 사용을 했죠. 어, 여기가 초점이 잘 보이네요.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. 네. 초점을 잘 못 잡네. 아무튼 열어보면 이렇게 제가 뭐 어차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잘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신기하다. 여기, 아, 연결하는 부분에 이렇게 선이 빠지게 돼 있고요. 어, 충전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뭔가 버튼이 있는데 이게 사용, 사용할 때, 어, 활용하는 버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렌즈가 있습니다. 이 렌즈를 통해서 바깥에 뭐 환경을 인지한다거나 특수하게, 그러니까 사용해야 될 어떤, 어, 환경을 위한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뭐 그런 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지금 보실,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상단은 검은색으로 쳐져 있어서 잘 안 보이고요. 그러니까 안 보인다기보다는 이제 플레, 디스플레이를 위한 공간이겠죠. 그 하단으로 외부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안경 환경이 돼 있고, 안쪽을 보면은 예, 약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내부 장치도 보호를 아마 해야 될 거고, 여기 필름을 이렇게 떼게 돼 있어요. 요거는 어차피 제가 써야 되니까 떼보죠. 이렇게, 네, 이렇게 떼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잘 뭐 요것도 요건 필요 없겠지만 잘 둬볼게요. 이렇게 뗄 수 있고요. 착샷은 따로 찍고, 아무튼 얘를 어디 갔니? 이게 아니구나.
비 오십 하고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어, 비 오십을 안 켰죠. 이제 켜고 그 앱을 설치해야 돼요. 그 이메일이 왔는데 좀 어쨌든 최상의 상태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핸드폰에 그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하고 그 다음에 앱을 설치하라고 합니다. 어, 앱을 업데이트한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. 코받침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냥 쓰기에는 일단 제가 보니까 제 코가 낮아가지고. 근데 아, 있구나. 없는 줄 알았더니. 자, 코 받침 빨간색인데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 코가 낮아서 제일 큰 부분을 연결을 하고 착용을 해볼게요. 코받침을 했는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삼성 오디세이 플러스 VR, 아, 엠알이죠. 보다는 뭐 착용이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일단 통풍이 있으니까 자유롭죠. 이거는 뭐지? 오, 이거를 글래스 커버도 있나봐요. 아, 자꾸 어디서 뭐 커버! 네, 커버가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쪽에 있는 디바이스를 이렇게 교체가, 이 렌즈를 교체를 할 수 있나 봅니다. 일단 얘는 아껴두기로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언급드렸던 코 받침 부분, 예, 이제 코가 뭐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사이즈가 맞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별로 색상이 다른 것 같아요. 요거를 한번 끼우고 사용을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대로 꼈구나. 네, 어, 굉장히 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뭐 아마도 설명서겠죠? 음. 아, 스티커가 또 있네요. 이런 거 중요하지. 피씨에 붙여놔야겠다. 그리고 아, 이게 그 앱에서, 그러니까 앱스토어에서 그 사용하려면 앱을 연결해야 되거든요. 그거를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고, 설명서 있고, 애프터 서비스 보증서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설명서를 보니까 좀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네요. 한번 보면서 살펴볼까요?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겠지만 커버 있고 교정 렌즈 프레임 있고 코받침 네 종류가 있고, 아까 봤죠? 이 카메라 부분은 공간 인식 카메라래요. 공간을 인식할 수 있는. 그리고 이게 안쪽에 보면은 그러니까, 어, 양쪽 눈 바깥에 카메라가 두 대가 있잖아요. 이거는 공간 인식 카메라고 가운데 또 카메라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요거는 그 촬영용 카메라라고 돼 있어요. 사진 촬영 카메라. 그리고 마이크가 이 안쪽에 있고, 여기, 여기, 네, 여기 마이크 검은색 있고요. 구멍으로. 그 다음에 스피커가 내장형이에요. 요 안에 스피커가 있고, 스피-, 마이크 같은 경우에 양쪽에 다 있네요. 그리고 밝기 조절 버튼. 아, 이게 무슨 버튼인가 했더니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합니다. 스피커 양쪽에 있고, 클립이 또 이 선 정리하거나 이럴 때 필요한 클립이 이쪽에 또 따로 있어요. 핸드폰을 이용해서 사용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번 언박싱에서는 그 앱을 설치해서 연동하는 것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을 잘 쓰려면 요 Nebula with U plus 파이브 지 앱을 깔아야 되는데요. Plug in and Play라고 하니까 일단 프로그램 깔았는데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켜보면 뭐지? 떠야지 되나? 오! 화면이 바로 뜨는구나. 초점 어떻게 맞추지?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. 오, 신기방기. 화면이 뜨는구나. 이 화면이 지금 제 그 리얼 글래스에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초점을 내가 눈이 나빠져서. 아무튼 네, 이렇게 플러그하고 바로 쓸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사용기는 제가 곧 알려드릴게요. 이거 잘 보이려나? 지금 보시면 예, 글래스 보여요? 이 스마트폰 화면이 지금 제 글래스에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. 이거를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보여드리기 어렵네요. 캡처가 아닌 이상. 지금 보시면은 구글 누르니까 구글 같이 넘어갔죠? 네, 화면이 뭐 잘 구현돼요. 실제로 안에서 여기 아이유씨 얼굴 보이나? 네, 아무튼 제가 좀 더 사용해보고 사용기는 다시 올려볼게요. 안녕.